오늘 날이 너무 좋다. 내일 이래야 되는데 내일 흐림 떴던데. 케이크 맛은 어때?
맛있어.
너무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. 되게 부들부들하다.
맛있네. 와, 뭐야?
이거 빵 되게 맛있다.
진짜 맛있다. 빵 맛있네. 아, 얼마 전에 친구가 고등학교 때 사진 동영상을 보내준 거야. 심각해. 야, 그 대학교 때랑 비교 차원이 안 돼.
아,
아, 충격이더라. 난 내가 어렸을 때랑 똑같이 생겼다 생각했거든? 아니었어. 아니, 대학교 때 모습 물론 알고 있지만, 물론 알고 있지, 대학교 때 모습을. 하지만 나름 귀여웠다 생각했거든?
왜 무맛이야 얘는 왜?
그러니까 무맛이야, 무맛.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지?
응. 뭔가 푸딩 같기도 하고.
아니, 이게 너무 달아서 안 느껴지는 줄 알았어. 자. 아, 근데 너무, 너무 충격적이야. 나 갑자기 생각하는데. 왜 귀여워? 머리가 이렇게 바가지야.
바가지?
<laughs> 근데 너무 안 꾸미고 다니긴 했어. 나 좀 심했어. 난 너무 옷을 똑같은 것만 입고 다녔더라.
맨날 까고 입고 다니는.
<laughs> 대학교 사진 다 그거잖아.
맞아.
파란색. 파란색 티.
벗어날 수 없어.
진짜.
우리 여행 오면 갈비 먹는 것 같아. 해운대도 그렇고.
아, 그렇네. 그때도 갈비 먹었구나. 소갈비.
그때도 소갈비.
됐어요. 이번에는 파절이에 왜? 응. 난 쌈을 싸 먹겠어. 고 청양이야? 아니야.
아저씨가.
갈비를 먹고 왔지만 마라탕과 치킨을 시켜 먹는 그녀들. 대단한 사람들.
숟가락 줬어. 남을 줄 알고 씻어놨는데.
오.
야, 맛있겠다 여기.
와, 대박이야. 오징어 들었어. 뭐야?
야, 이거 오징어 아니야?
응. 오징어 아니야?
아, 이거 오징어다.
어, 그러네?
야, 대박.
이거 냄새 쩔어 이거.
야, 여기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?
왜 안 뜯으시냐?
저기요?
여기 테이프 붙여주세요.
하나 갈렸구나.
마라탕 맛있겠다.
맥주 꺼낼까?
네.
좋아요. 오, 맛있. 짠.
짠. 우리의 첫 안동 여행.
첫 여행이야 우리.
아, 우리 첫 여행 맞아, 4명.
네 명이서 첫 여행이지.
이거 반짝 반짝 깔고 먹어.
어, 그럴까?
응.
이거 뜯어서 너랑 나랑.
팽이버섯.
응.
흘리니까 그러는 거지, 너. 응. 미안해. 무슨 일이야 이제? 이거 왜 안 찍어 찍고 있어?
쟤 잘못 넘어간 거 아니었어?
아니야. 이게 호락 내서 그래. 아우.
그 집보다 맛있다.
괜찮지? 그지?
어, 맵다. 근데 맛있다.
마라탕 맛있지?
음.
맛있다니까.
야, 여기 되게 맛있다.
야, 여기 진짜 미쳤다. 어때? 매워?
매워. 근데 많이 막 맵진 않아. 칼칼한 느낌?
너무 맛있어. 야, 씨, 맛있는데?
맛있지?
어.
진짜 맛있다, 이거.
아니.
거기가 보통이었네.
소세지. 매워, 근데. 맵지? 야, 근데 여기 주변 다 매워. 와.
입술이.
야, 이거 엽떡이랑 다른 매움이야.
맞아.
맞아, 맞아.
아프게 매워.
엽떡은 입 안이 매운데 이거는 입술이 맵지?
음. 음. 아. 근데 맛있어. 이거 매운맛이야?
응. 불닭볶음면 정도?
음. 여기 맛있네.
응. 나도 근데 꼭 한국식으로 조리해야 먹어.
음.
얼얼한 거 싫어.
이건 얼얼한 게 아니라는 거지?
응.
아, 이거보다 더 얼얼한 거야?
나 코피나.
약한 거야. 어?
아, 휴지.
나 코피나.
아, 이게 무슨 일이야.
화장실 가.
어?
화장실 가서 대고 있어.
어, 막아야 돼, 이렇게. 먹고 있어.
이거 동글동글하게 해서 먹지.
어.
저 아까 너 그 뒤로 넘어가지고 그때 그랬나 보다.
뒤로 넘어?
아.
아까 후루룩 하면서 처음에. 응.
아. 밥 때문에?
너네 하이 2단계? 이렇게 먹어야겠다.
아니야.
이게 맛있어.
이게 딱 좋아.
<laughs> 자존심 있다, 우리. 야, 우리 자존심 있어.
야, 이거 먹을 수 있어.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.
맞아.
좀 식혔다 먹으면 좀 괜찮은 것 같아.
그럼 맛없지.
뜨거우니까.
그럼 맛이 없지. 아, 먹을 줄 모르네.
무서워.
야, 뭐든 뜨겁고 그럴 때 먹어야 맛있는 거야. 식으면 먹으면 맛이 없는 거야.
식혔다 먹어야지.
식히면 안 된다잖아.
아, 이거는 어떻게 먹어?
그래서 후리룩 하고 먹잖아.
후루룩 하고 카켁 돼야 된다고.
그리고 쟤처럼 커피 난다고.
얼굴 빨개진 거 봐. 둘 다 얼굴 빨개진 거 봐, 지금.
<laughs>
사진 찍어도 돼. <laughs> 니 그거 유튜브에
내일 어디 갈까?
매일?
아침에 하회마을 갔다가 당산사원 갔다가 거기 시간 한 두세 시간 걸릴 것 같은데.
이거 싸 먹어봐봐.
그럼 맛있다?
이게 맛있는데?
알았다.
새송이에서 먹어봐봐.
먹어봤다, 아까.
아니 이거 닭껍질에.
아, 그럴 건 안 먹고 싶을 것 같아. <laughs>
취향 확보.
이거에 청경채를 싸 먹어보라는 거지?
청경채? 누가?
<laughs> 뭘 싸 먹으라는 거야, 그럼? 뭘?
<laughs> 누가?
<laughs> 아니, 뭐 싸 먹으라며. 이거에다가 뭘 싸 먹으라며.
새송이, 새송이.
아, 새송이를 이거에 싸 먹으라고? 그 닭껍질에? 아니, 안 먹을래. <laughs> 난 이렇게 먹을래. 청경채를 이렇게 싸 먹어볼게.
아, 정말.
괜찮지?
이게 맛있겠지? 이렇게 먹어봐. 이렇게 먹어봐.
취향이 되게 다르시네요.
응. 매워. 엽떡 처음 먹었을 때 느낌이야 지금.
아, 맞아, 맞아.
아, 엽떡 처음 먹을 때 이렇게 먹었는데.
뭐
시켜 먹으면 괜찮겠지?
시켜 먹으면 맛없잖아.
<laughs>
말로 받음.
안 시켜 먹을 건데? <laughs> 절대 안 시켜 먹을 건데?
아, 뜨거워.
매워.
근데 먹게 되지.
응.
손이 된다니까.
매운데.
매운 게 맛있지?
여기가 아프거든 지금?
아, 그래?
응.
그 정도야?
응.
어떡하냐?
그 위병 나서서 그런가.
아, 그런가?